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시월 삼십일 수요일반 친구들 결석 없이 모두 건강하게 잘 등원했습니다. 오랜만에 등원해서 그런지 애기들이 지금 뛰어다니는 게 아니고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오늘도 신나게 날아다니다가 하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래, 두부, 소금아, 쭈쭈 가자. 소금이, 아이고 잘한다. 순자야,
여름의 뜨거운 열기에 달빛이 반짝인다.
어? <laughs> 보가,
당신의 눈에는 어떤 그림이 있습니까?
보기 보기. <laughs> 자, 우리 어디 갔나?
습한 공기, 개구리의 합장, 모든 것이 네 눈의 그림자에 목욕한다.
<laughs> 자, 단지야. 아이고 이뻐라.
당신의 눈에는 여름이 어떤 아름다움을 봄처럼 꽃이 만발하고 새가 즐겁게 노래하다.
그래. 뭉치, 뭉치 무슨 냄새 이리 많노? 뭉치야. <laughs>
그대 눈에 보이는 여름만 가장 현란하다.
아유, 또순이 바빠.
시원한 수담에 물보라가 튀었다.
또순아, 또순아, 또순이, 또순이.
너의 웃음은 햇빛처럼 쏟아진다.
바빠. 알콩이, 알콩이, 알콩이.
청록색의 가지와 잎, 청록색의 초원, 모든 것이 너의 눈망울에 빛난다.
찡아, 찡아.
당신의 눈에는 여름이 어떤 환상적인 장면인가.
야, 왜 여기 다 모였어? 렌치. 아우, 렌치 오늘도 바빠. 어? 렌치 오늘도 바빠. <laughs> 아이고, 바쁘다.
청록색의 가지와 잎 청록색의 초원, 모든 것이 너의 눈망울에 빛난다.
<laughs> 바쁘다.
당신의 눈에는 여름이 어떤 환상적인 장면인가.
아, 너 너무 재밌게 잘 논다, 그지? 맞아. 아유. <laughs> 신나게 잘 뛰고 있어요.
달려가고 있었어
그지요? 자, 보자. 김치 또 싸운다.
또 다른 낯선 곳으로.
어? 찡아.
눈이 부신 하늘과 날 감싸는 바람, 내 맘을 움직이는 너.
덩구야.
아직 서툴러도 아직 두려워도 괜찮아.
덩구는 왜 이러고 있어? 덩구. 응? 덩구, 덩구.
난 너만 있으면 다시 사랑하고 싶어.
덩구, 덩구. <laughs> 아이고, 바빠. 아이고, 바빠.
믿어보고 싶어 널 만나.
<laughs> 아이고, 바빠.
난 다시 꿈꾸고 싶어.
보자. 우리 거봉아. 거봉아, 카메라 한 봐. 아이고, 착하다, 우리 거봉이. 그래. 그래, 그래. 아유, 착하다.
아픈 시간을 건너 천천히 내딛는 그 길에 마주선 우리.
또순이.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아이고, 잘 논다.
아직 서툴러도 아직 두려워도 괜찮아.
<laughs>
난 너만 있으면 다시 사랑하고 싶어.
자, 끝. 자,
믿어보고 싶어 널 만나.
자, 덩구.
난 다시 꿈꾸고 싶어.
<laughs>
내 모든 시간에 들어와 함께 있어줘. 내 기적과도 같은 설명할 수 없는 내 맘을
오늘도 신나게 즐기다가 오후에 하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해.
<laughs>
오래 잊고 지낸 그 말 널 사랑해.
쭈쭈. 아이고, 잘한다. <laughs>
지금 이 모습 이대로
오늘 막 전부 신났네요.
곁에 있어줘.
자, 재밌게 잘 지내다가 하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